요즘 많은 사람들이 대만 여행의 매력에 빠지고 있는데요. 대만에서도 타이페이 말고 한국인이 진짜 1도 없는 소도시를 여행해보려고 합니다. 대만은 온천과 냉천이 상당히 유명한데요. 특히 세계 3대 냉천이 이곳에 있다고 하네요. 소도시의 아기자기한 로컬 맛집들을 가서 위장 터지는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죠. 출발!
아, 오늘 침대에서 인사를 하게 됐네요. 오늘은 물의 날이고요. 온천, 냉천 다 가보려고 하고 있어요. 세계 냉천이 3개가 있다고 하는데 대만의 수아오 냉천이라고 있고, 두 번째는 이탈리아 칠리에 있다고 하고, 세 번째 거는 어딘지 모르겠어요. 찾아도 안 나와. 아마도 한국에 있는 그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무튼 저는 밥을 먹으러 시작! 대만 B&B에서 나오는 야채, 계란, 이거 뭔지 모르겠네. 땅콩. 자, 일단 죽으로 속을 좀 달래보자. 건강식이네. 야채. 이게 뭐지? 이게 뭐 손처럼 이렇게 다 부서지는데. What is it?
로송.
로손?
로송.
야, 로손이라고 이게. 오케이. Yeah, first time.
You're vegetarian. You like?
No, no. No, I'm not vegetarian, but it's good.
Okay.
로손이라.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 야, 다 먹어버렸네. 소박한 대만 아침 식사 너무 좋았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도시가 여기도 도시구만. 수안, 냉천. 이게 그 냉천인가? 어우, 지금 뭐 막 부유물이 붕붕 떠 있는데. 아, 뭐 뽀글뽀글만 올라온다. 근데 진짜 이산화탄소가 있냐 없냐가 냉천을 판단하는 기준이라고 하는데, 어디 보자 하는데 뭐 돈도 내네? 120원, 60원. 아무도 없어. 사람이. 살짝 담그고는 싶은데. 근데 뭐야, 뭐 문 닫았나? Hello?
台风，对对对，我们休 息，OK。
Typhoon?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谢谢. 역시 태풍 때문에 문을 닫았구만. 아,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태풍. 근데 태풍하고 이게 무슨 상관이지? <laughs> 태풍 저 바닷가고 여기는 완전 산 중턱에 있는 건데 태풍이 그만큼 위력이 장난이 아닌가? 여기도 뭐가 있네. 아, 저기가 족욕탕이구나. 저기 막 사람들 들어가네 그냥. 나도 발이나 담그고 가야지. 신발을 벗고. 오, 시원해. 야, 이거 씨 도대체 깊이가 어느 정도 되나? <clears throat> 깊이는 이 정도. 물은 되게 맑아. 짠다 삥. <laughs> 오, 뭐 특별하게 냄새 나거나 그런 건 없고, 좋아. 우와, 아, <laughs> 이거 밑에 자갈이라서 힘들어. 아, 오, 뽀글뽀글 올라오네. 아이고 시원해라. 엄청 시원하네. 물이 되게 좋은데?
야, 그래도 태풍이 와서 아예 못할 줄 알았는데 아까 전에 저기서 제지를 해가지고 그래도 냉천을 할 수 있었네. 자, 이제 냉천 했으니까 온천으로. 샤워를 안 했더니 몸에서 계란 썩은 내가 나네. 유황 냄새가 이렇게 싹싹 나는구나. 여기 냉천에서 온천, 자오시 온천까지 34분 출발. 아까는 냉천이었는데 이번엔 온천으로 왔어요. 대만에 있는 3대 온천 중에 하나인데 이런 식으로, 저쪽에 지금 족욕들 하고 있고, 이렇게 족욕. 아까 냉천 같은 경우는 그냥 동네 목욕탕 같은 수준이었다 그러면 여기 온천은 그래도 파크로 조성해가지고 나름대로 사람들이 이렇게 동네 사람들이 즐길 수 있게 해놨고, 이 근처에 전부 다 온천지대예요. 여기 뭐 그냥 온양온천처럼 그냥 온천촌. 이게 뭐야, 닥터피쉬야? 뭐야? 오, 닥터피쉬네. 你好，我要这个，一个。
你好，一个80块，这个给你做的哈，啊，泡完的时候要还我这个擦脚用的，谢谢。
아, 오케이, 谢谢. 와, 재밌는데? 어디 보자. 헉, 차가워, 물은. 오, 아, 엄마 와서 달라붙는다, 애들. 야, 씨. 오, 야, 씨. 아, 아. 어, 연락 간지러운데? 애들 와서 달라붙네. 간지러워. 맛집이라고 소문났어, 지금. 괜찮아? 아까 유황조미 좀 했는데, 괜찮을 것 같아, 맛은. 야, 쟤네 뭐해? 다 일로 오라 그래. 맛집 간질간질하다. 뭔가 좀 부드러워지는 느낌인데? 야, 씨, 걸어가는데 장관이네, 이것도 완전. 자, 신장기업입니다. 어서 오세요. 맛집입니다. 애들이 이제 다 먹었나 보네. 영업 종료다. 와, 진짜 깨끗해졌다. 열나 뽀들뽀들해졌어. 이번엔 온천으로. 어우, 뜨거워. 겁내 뜨거운데, 여긴? 여긴 뭐 그냥 족욕하듯이 그냥 이렇게 있으면 되겠네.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따뜻하네. 그래 미끌미끌해진다 되게. 아, 좋다. 따뜻하네. 자, 온천 다 했고 마사지나 좀 받아야겠다. 여기서 발 마사지가 300원.
20 minutes or 30 minutes?
20 minutes.
20 minutes. Oh, okay.
좋은데. 오케이. 야, 잘한다 여기. 와, 나 잠들어서 깜빡 잠들었네 진짜. 얼굴 다 찍혔을 텐데. 와, 저거 마사지 대박이요. 짱인데? 적당히 먹고 한 잔 먹어야지. 아, 요즘 술을 거의 안 먹어갖고 몸이 너무 건강해지는 것 같아. 호텔들 깔끔하고 좋은 데 많네. 자오시 여기에도 뭐 저런 호텔들도 깔끔하고. 아, 근데 난 지금 술 한 잔 먹고 싶단 말이지. 어디 가야 되나? 오, 깜짝이야, 씨. 어우.
여기는 이제 생선들, 아, 바로 이렇게 해주는구나. 진짜 local. 오, 아, 이런 식으로 굽는구나. 오. 我要这个
这个一份450
How many?
$250.
250. And how much this?
$300.
300? Okay, and this one, this. 어디 보자. 맥주는 뭘 시켜야 되나? 타이완 beer. 야, 여기 분위기가 완전 진짜 대만 대만하다 진짜. 우와. 자, 여기 이 타이완 beer 되게 맛있더라고 이거. 아, 건배. 아, 시원해. 여기가 중산로라는 곳인데 시장도 있고 되게 많네, 먹을 곳가. 야, 이거 맥주 그냥 혼자 먹고 있다고 이거 서비스 주셨네. 오, 씨, 대박. 감사한데? 완탕이가 되게 독특한데? 이게 해산물 아닌데? 게살인가? 전혀 모르겠다. 생선살 같은 거를 섞인 거, 야, 진짜 모르겠네 이거. 근데 생선 맛이 나요. 야, 이건 뭐 새우 이렇게 나와가지고 먹어야겠다. 새우를 한번 까서 반 킬로, 1킬로는 너무 많아갖고 반 킬로인데 금방 먹겠네 혼자서. 맛있어. 대만은 해산물을 후추에 찍어 먹더라, 신기하게. 오징어도. <laughs> 짜잔, 오징어도 한번 먹어볼까? 싹 라임 이렇게 뿌려주고. 야, 진짜 대만의 재발견이다. 이번 대만 다시 왔다. 여기 현지 사람들이 진짜 맛있다고 그러던데 한번 가봐야겠다. 자, 본격적으로 저녁을 한번 먹어봐야지 이제. 아까는 뭐 입가심이었고 이제 몸 풀렸으니까. 아, 맥주 괜찮은 것 같아 이거. 대만 맥주 꽤나 맛있어. 탄산감도 좋고 목 넘김도 좋고 이게 꽤나 괜찮네. 이게 상 받은 거라고 하던데 얘기 들어보니까. 콩파우치 찌딩 같다 이거. 맛있어. 밥 나왔으면 좋겠다. 밥하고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 다 나왔네. Sweet and sour pork, 콩파우 찌딩, 볶음밥, 그 다음에 마파두부. 자, 이거는 탕수육 같은 건데, 오히려 마파두부가 먹으면 먹을수록 괜찮네. 탕수육 약간 케첩 맛이 더 들어간 것 같고.
먹을만해. 발베니 12년산 이게 57,000원이고 14년산이 72,000원. 아니, 발베니를 시음하게 해주는 데가 어딨어, 쟤네. 아, 매장 식사가 금지가 됐어, 여기가. 헐, 지금부터 95분을 waiting 해야 돼. 아, 이 구석에서나 봐야지, 이렇게 꼭대기까지. 야, 이거 건물 움직인다. 어우씨, 흔들리는데, 이거?